안녕하세요. 세미의 신혼일기 여러분. 잘 안 보이시죠? 저희는 지금 밤 8시 43분, 밤 8시 43분 장을 보러 가고 있습니다. 어디로 가냐면요. 트레이더스에 가려고 합니다. 어디 있는 거죠, 오빠?
위례 트레이더스.
위례?
응.
위례 트레이더스를 갈 예정입니다. 올해 이제 장을 한 달 내내 아니, 한 달에 한 번 보고, 아닌가? 두 번 보고? 두 번 정도 보고, 만들어 먹기도 하고, 거의 저희가 만들어 먹거든요, 밥이랑. 그래서 장을 보고 한 달을 이렇게 살고, 또 이번에 9월 달을 열심히 살려고 장을 보러 <laughs> 가겠습니다. <laughs> 왜?
트레이더스는 한 달에 한 번 정도 가는 것 같고, 소소하게 이제 집 근처에서 장을 가끔씩 보는 것 같고.
그치. 그치, 소소하게. 맞아. 그렇습니다.
그리고 쿠팡, 세미의 친구 쿠팡.
쿠팡. 그치. 내 친구 쿠팡에서 거의 김치나 쌀 같은 거 무거운 거는 쿠팡에서 사요. 세일하는 거나 가끔. 그런 거 사고. 그렇습니다. 오늘은 하루 종일 일하고 조금 피곤한 상태에서 장을 보러 가서 조금 텐션이 다운돼 있어요.
뭐 살 거야 오늘?
하지만 오늘 사야 될 거는 먼저 계란 한 판, 그리고 마요네즈가 없어서 마요네즈 사고 파 사고 소분해놔야 되거든요. 그래서 파 사고 파랑 또 뭐 사더라? 아마 요런 정도랑 가서 냉동식품 조금 사고 고기 원래 고기를 사는데 고기 원래 소분해 놓는데 오늘은 조금 남아 있어가지고 안 사도 될 것 같아요.
냉동식품.
아직. 살까?
아직 많이 남아있는 거 아니야?
조금 남아 있기는 해요. 그래서 아직은 안 사도 될 것 같고 부족하면 또 한 번 와야겠다. 지금은 거의 9시가 다 돼가는데 가고 있습니다. 그 사이 상처받아 노란색 비치는. 오늘은 금요일이죠? 내일은 친구들 만나러 잠시 지방에 내려가요. 아니, 남편이 말이죠. 제가 2박을 하고 싶다 했는데 절대 안 보내준다면서 1박을 하고 와요. 정말 너무하잖아요, 여러분.
본인이 안 한 것이죠?
특별히 봐준 거죠? 아니야. 즐겁게 놀다 오겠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만나는 거라. 오랜만 아니긴 하지, 사실.
맨날 만나요, 맨날.
웃기지 마세요. 아니에요.
아, 여러분 손톱 바꿔야 되는데 뭘로 바꾸지? 아, 시간이 없어서 못 바꾸고 있어요, 지금. 뭘로 할까요? 추천해주세요, 여러분. 붉은색, 푸른색, 사이 상처는 짧은 시간, 붉은색, 빛을 내는 위례 거기 뭐지? 트레이더스까지 약 강남에서 30분 정도 걸려요. 30분 정도 걸리고 지금도 좀 차가 많네요. 일부러 안 막히는 시간에 온다고 지금 왔는데 좀 더 막히네요. 어머, 여기가 잘 나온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어둡죠? 여러분은 주말에 뭐 하세요? 세상에 예의상 물어본다. 그러면 트레이더스 가서 만나요. 고고링. 도착했습니다. 위례 스타필드 아니죠? 뭐였더라? 트레이더스에 도착하였습니다. <laughs> 도착하였습니다.
같이 있습니다.
지금은 장에 주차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요. 1시간 만에 장을 보고 후다닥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뭐를 살지 기대해주세요. 도착했습니다. 저는 장바구니를 들고 왔어요. 아니 근데 영상 찍으려고 그랬는데 배터리가 4%밖에 안 남았지 뭐예요, 여러분? Oh my god. <laughs> 망했네. 후다닥 찍고 와볼게요, 여러분. 가자요. 다녀오겠습니다요. 카트를 들고 가겠습니다요.
직원도 없겠다.
들어왔습니다. 아니 근데 사람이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요, 사람들이. 지금 9시인데도 이렇게 사람이 많다니. 오빠 머리가 좀 산발이지 않나요, 혹시? 머리를 오늘 안 했네. <laughs>
차에서 바람 맞는
차 타고 왔는데 창문을 다 열어놓고 신나게 노래를 틀면서 왔거든요.
이런 걸 찍었어야지.
여기 그러게 말이야. 위에는 베라도 있고 이제 입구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사를 해야 되는 것 같아서 하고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저희는 이렇게 호다닥 샀어요. 시간이 없어서 빨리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영상을 하나씩 못 찍었어요. 이제 여기에 올려. 오빠? 네. 하나씩 올려주시고, 이거 카레 샀고, 이런 거 많이 사면은 싸가지고 그냥 많이 사버렸어요, 한 번에. 김치도 진짜 큰 거 샀고, 이건 하나씩. 그리고 계란, 그리고 물. 물이 여기가 진짜 싸거든요. 한 1,800원, 1,600원이면 사요. 이렇게 샀습니다. 1시간 만에 장보기 성공! 1%밖에 안 나와서 집 가서 다시 영상을 키도록 하겠습니다. 한 10만 원 정도 딱 나온 것 같아요. 10만 원. 이걸로 한 달 살 수 있겠죠? 도전! 세미의 신혼일기, 야밤에 장보기 끝!